안녕하세요. 오늘도 사연살롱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결혼 육 년차 여성이에요. 사극을 보면 평민과 천민들이 왕후장상의 씨가 따로 있느냐며 봉기를 드는 내용이 종종 나오잖아요. 호랑이 담배 피는 시절 이야기라고 하겠지만 반상제도가 사라진 현대사회에서도 사회적 계급은 여전히 존재하는 것 같아요. 그 척도가 과거엔 가문이었다면 현재는 돈이라는 게 다를 뿐이에요. 거창하게 들릴지는 모르겠지만 저한테는 이 사회적 계급이 뼈아픈 상처로 남아있어요. 바로 제 시아버지 때문이에요. 시아버지는 저희 아빠가 일하는 회사의 사장이었어요. 정확히는 저희 아빠가 사장님 기사였죠. 원래 저희 아빠는 선대 사장님을 모셨었는데 선대 사장님이 돌아가시고부터는 아들인 저희 시아버지를 모시게 되었어요. 시아버지는 저희 아빠보다 다섯 살이 어렸지만 주종관계가 확실한 사람이라 반말은 물론 하대하는 걸 당연하게 생각하는 사람이었어요. 그래도 아빠가 회사를 그만두지 못했던 건 선대 사장님한테 많은 걸 받은 탓이었죠. 저희 외가에서 운전기사 노릇을 하는 사위가 못마땅해 결혼을 반대했을 때 선대 사장님이 직접 찾아와 설득해 주셨거든요. 어떻게 직업으로 사람의 귀천을 가릴 수 있겠습니까? 내가 사업하는 사람이라 사람 보는 눈은 좀 있습니다. 양 실장이라면 내가 보증할 수 있어요. 큰 사업체를 가진 사장이 직접 당신 운전기사를 위해 신부 측 부모까지 만나러 오자. 외가에서도 더는 반대를 하지 않으셨어요. 뿐만 아니라 선대 사장님은 저희 부모님이 결혼을 할 때 신혼집도 마련해 주셨어요. 어린이날이나 명절 때는 저희 식구들을 집에 불러주시곤 했는데 그래서 어릴 때부터 저는 남편과 안면을 트고 지낼 수 있었어요. 비록 주인집 손주와 운전기사 딸 신분이었지만 어릴 때부터 자주 얼굴을 보고 함께 뛰어놀아 그런가 그저 오빠 동생처럼 편하게 지낼 수 있었죠. 하지만 제가 중학생 때 선대 사장님이 갑자기 세상을 떠나시면서 더 이상 사장님 댁에 방문할 일은 없어졌어요. 선대 사장님과 달리 제 시아버지는 인색하고 권위적인 사람이었거든요. 그렇게 사장님 댁과 멀어지고부터 저는 남편과 연락이 끊어졌어요. 그러다가 대학에 들어가서 다시 만나게 되었죠. 저는 신입생이었고 남편은 복학생 신분이었어요. 비록 달랐지만 같은 건물을 사용하고 있어서 종종 마주치곤 했는데 그러다가 연락처를 주고받게 되고부터는 따로 만나게 되었어요. 남편과 토익 공부도 같이 하고 동아리 활동도 같이 하면서 아는 오빠 동생에서 연인관계 비슷하게 발전하게 되었죠. 처음에 남편이 사귀자는 말을 했을 때 좀 망설였어요. 아무리 세상이 달라졌다고는 해도 아빠가 모시는 분과 아들 사이에는 보이지 않는 신분 격차가 있었으니까요.
물론 결혼까지 염두하고 있었던 건 아니었지만 그래도 사장님 댁에 알려지면 저희 아빠 일자리에도 영향이 있을 거라는 생각에 몸이 사라진 건 사실이었죠. 지금이 조선시대도 아니고 그딴 건 무슨 상관이야? 그리고 너희 아버님은 당연한 노동의 대가를 받고 계신 거야. 우리 아빠 눈치 볼 이유 없다고. 그건 오빠 생각이지. 막상 우리 집 상황이 되면 오빠도 그렇게 쉽게 말할 수 없을 거예요. 남편과 사귀지 않으려고 몇 차례나 거절하고 돌아섰지만 남편에게 많이 호감을 가졌기 때문에 결국은 못 이긴 척해서 사귀기로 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음 한구석에는 우리 관계가 어른들에게 드러날 경우 어떻게 할지 걱정하고 아버지에 대한 미안함이 있었어요. 저보다 이 년 먼저 졸업한 남편은 아버님의 회사가 아닌 다른 회사에서 취직을 했는데 그것이 문제가 되어 아버님과 언성을 높여가며 싸웠다고 합니다. 어차피 나중에는 물려받을 회사인데 굳이 남의 회사에서 고생할 필요가 있느냐는 아버님과 제 실력으로 성공하겠다는 남편의 의지가 상충했던 것이죠. 사실 남편은 아버님의 회사 운영 방식이 마음에 들지 않았다고 했습니다. 직원들을 똑같은 인격체로 대우했던 선대 사장님과는 다르게 아버님은 직원들을 주종관계에 입각해서 대하는 사람들로 인식하고 계셨기 때문입니다. 주제를 알아야 돈을 받아 먹으려면 그에 상응하는 가치를 해야 할 것 아니냐는 아버님의 속담을 어릴 때부터 본 모습으로 접한 탓에 자기 아버지가 어떤 사람인지 일찍이 알아왔습니다. 대학을 졸업한 후 그해 취업을 하게 되었는데 첫 출근 전날 모처럼 집에서 쉬고 있었던 때였는데 아버지가 전화를 해서 휴대폰을 집에 두고 나간 다음에 회사로 가져다 달라는 부탁을 했었어요. 회사 내부 일정으로 인해 자리를 비울 수 없다며 부랴부랴 아버지 휴대폰을 챙겨 들고 회사로 갔죠. 그러나 아버지는 휴대폰을 받고서 서둘러 저를 보내려고 했더군요. 이유는 잠시 뒤 아버님이 비서와 함께 나와서 제가 전화로 취업한 사실을 알게 된 모양이었죠. 아버님은 취직했다네. 아버지가 너 공부 잘한다고 그러던데 우리 회사에 들어오지 않았냐? 며 한마디 하셨어요. 부녀가 한 직장에 다니면 좀 좋아하겠다. 그랬으면 명절 때 떡값이라도 조금 더 얹어줬을 텐데. 내가 또 내 밑에 부리는 것들한테 인심으로 후회하지 않아 라며 아버님께서 말씀하셨죠. 아버지가 직접 부르는 호칭이 중요한지는 모르겠지만 엄연히 직장 내 직급이 있는데 일부러 그렇게 부르는 것은 우리가 바꿀 수 없잖아요. 아무리 그래도 자신보다 나이도 많고 선대 사장님으로부터 좋은 대우를 받아왔던 아버지를 깔아뭉개려는 의도가 선뜻 드러났습니다. 그날 저녁 남편과 영화를 보기로 한 약속 장소에 갔는데 남편의 얼굴을 보니 낮에 있었던 아버님의 행동이 떠올라 갑자기 화가 났습니다.
유정아, 무슨 일이야? 왜 그렇게 화를 내? 라고 물었던 남편에게 아무 일 없다며 짜증이 나서 그런 것이라고 답했습니다. 남편에게서 잘못된 점은 없지만 저도 한 집안의 딸로서 어쩔 수 없었어요. 영화를 보고 저녁을 먹다가도 계속해서 불쾌한 표정을 짓고 있었는데 남편이 계속해서 무슨 일이 있었냐고 물으면서 몇 번이나 물어서 마침내 낮에 있었던 일을 이야기했습니다. 그러자 남편은 한숨을 쉬고 자기 이해해 라며 수긍해주더군요. 이어 이야기를 이어가시죠. 부모인데 창피스럽다며 대신 사과까지 하는데 더는 화도 못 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이었어요. 퇴근 후 욕실에서 막 씻고 나왔는데 안방에서 부모님께서 대화를 나누시는 목소리가 들렸어요. 아버지는 평소 집에서 밖에서 있었던 일에 대해 얘기를 잘 안 하시는데 그날은 웬일인지 엄마에게 사장님 댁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아무래도 조만간 민호를 결혼시키려는 건가 봐요. 오늘 선자리에 내보내길 원한다더라고. 민호가 제 아버지와 달리 바르고 착한 데다가 직장도 번듯해서 어디서도 안 빠진다는 신랑 후보로 나한테도 얼마나 따뜻하게 잘하는지 몰라. 나도 민호가 참 마음에 든다고 하셨어요. 사장님은 아들만 아니면 우리 유정이와 짝이 될 만큼이나 좋아하시더라고요. 남편이 선을 봤다는 말에 순간 가슴이 두근거렸어요. 그동안 제게 했던 말과 행동이 다 거짓말일지도 모른다는 생각으로 배신감을 느꼈는데 당장 전화를 걸어 따질 수는 없었습니다. 그렇게 하면 더 비참해질 것 같았기 때문이죠. 잠은 오지 않고 눈만 멀뚱멀뚱 떠 있을 때 남편이 문자를 보내왔어요. 자니 대답을 할까 말까 하다가 안 잔다고 답했더니 전화가 왔어요. 집 앞이라고 잠깐 나가라고 하는 내용이었어요. 대충 가디건을 걸쳐 입고 나가니 뾰루퉁한 목소리로 늦은 시간에 왜 왔냐고 따지듯 물었더니 아무래도 내가 알아야 할 것 같아서 전화했어. 내용은 오늘 아버님 전화를 받고 저녁 식사 장소에 나갔는데 알고 보니 자신 모르게 추진된 천자리였대 라고 했어요. 혹시 이 일로 내가 마음이 상할까봐 전화했다고도 했어요. 그 말을 듣자 혼자 오해하고 화를 낸 행동이 창피했어요. 그러면서 한편으로는 이제 끝낼 때가 왔다는 걸 직감했죠. 몰래 연애는 했지만 결혼까지 꿈꿀 수는 없는 관계니까요. 그런데 남편이 안주머니에서 반지 케이스를 꺼내 내밀며 유정아, 우리 결혼하자라고 말했어요. 뜻밖의 청혼에 저는 벙찐한 표정이 되었어요. 머리로는 이 반지를 받으면 안 된다고 생각했지만 가슴으로는 반지를 빼고 싶지 않았어요.
그래서 반지를 받는 대신 자세히 생각해보자고 말했더니 너만 괜찮다면 부모님들께 우리가 교제해온 사실을 말씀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 결혼 허락도 받고 말이야. 안 그러면 앞으로도 오늘과 같은 선자리를 마련하실 것 같은데 반대하실 거라는 것은 뻔히 뻔했지만 오빠, 부모님이 날 받아주실까라며 우리 인생을 부모님들이 살아주는 게 아닙니다. 우린 그냥 우리만 생각하자고 했답니다. 남편 말대로 우리 생각만 할 수 있다면 얼마나 좋겠어요 라고 하자 한국 사회에서 결혼은 개인 대 개인이 하는 게 아니라 집안끼리 하는 거잖아요. 저희 집 같은 경우에는 당장 제 아버지의 직장도 달려있는 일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부모님께 남편과 교제한 사실과 결혼을 고려한 차원에서 말씀드렸어요. 예상대로 두 분 모두 깜짝 놀라셨고 부모님 표정을 보니 반가움보다는 걱정을 느낀 것 같았어요. 아버지는 인상을 팍 쓰시며 허공만 바라보셨고 엄마는 깜짝 놀라며 한숨을 쉬셨어요. 너 어쩌려고 그래? 그 집에서 순순히 널 받아주겠니? 게다가 내 아버지 회사는 어쩌고, 아 세상에, 하시며 하고 맞는 남자 중에 왜 하필 사장님 아들이랑 결혼을 하겠다고 이래? 라는 말도 했다. 죄송해요. 저도 생각하지 않았는데 그래도 오빠가 좋은 걸 어떻게 해요? 고 말했습니다. 아버지, 정말 죄송해요. 그렇지만 나 오빠랑 못 헤어지겠어요. 아버지가 좀 이해해 주시면 안 돼요? 아버지는 눈물이 그렁그렁한 저를 보시고는 어쩔 수 없다는 표정으로 그러셨어요. 민호 씨도 나에 대해 몰랐던 것도 아닌데 사윗한 느낌으로 살 바가 없는 녀석이지만 내 딸이 그렇게 좋다는데 부모가 돼서 말릴 수가 있겠니요? 직장은 여기 아니어도 갈 데가 많다. 그러니까 아버지 걱정은 하지 마세요. 그보다 아버지는 너무 걱정이에요. 그 댁에서 널 가만히 두겠니? 불변하게 떨어질 텐데. 아버지는 제 발로 불구덩이에 뛰어들어가는 나를 걱정스러운 눈빛으로 바라보셨어요. 그리고 아버지의 걱정은 얼마 후 현실이 되었어요. 남편이 나와 결혼을 하겠다는 폭탄 선언을 한 뒤 삼 일 후에 나는 사장님 부름을 받고 시댁에 찾아갔어요. 남편이 말하지 말라고 했기에 혼자 찾아갔죠. 마음에 큰 바위를 달고 가는 기분이었어요. 쉽게 떨어지지 않는 발걸음으로 대문을 들어섰죠. 어릴 때 매년 드나들던 그 집의 그날은 굉장히 낯설게 느껴지더라고요. 제 기억 속 따뜻했던 집안 분위기는 어디로 사라지고 싸늘한 기운만 감돌았어요. 이웃과 아버지가 방에서 나오셨어요. 나랑은 눈도 마주치기 싫으신지 허공만 바라보시더라고요. 어머니는 대놓고 내색은 하지 않으셨지만 자리에 앉아 계실 동안 땅이 끝난다는 한숨을 쉬었어요. 어색한 분위기로 시간이 흘러가던 그때 아버지가 먼저 입을 열었어요.
내가 똑똑한 애라는 얘기는 들었지만 이제 보니 아주 영악하네. 옆구리를 잡아토 찾아 들어오고 남편한테도 왜 이리 하는지 그쯤에서 끝내야 한다고 사가다까지도 들은 게 있다마는 남편한테도 왜 이리 하는 거냐고 처말했답니다. 재빠르신 아버지는 소리를 질렀어요. 누구에게 마음대로 그냥 놔주고 그 배포도가 자르고 책임을 명확히 물어야지 내가 주는 푸싹을 받아놓고 사는 주제의 지들 주체가 어떤지 제대로 보여줘야 한다네. 한테도 제가 한꺼번에 놀리는 거지 않으려너 제 아비는 확실히 노동 대가를 받고 있다 덕에 제가 마음에 안 차시는 게 있을 수 있지만 그렇다 할지라도 부모님까지 욕하는 이만 아주 세요잡아요. 주제 파악도 못하는데 저에게 먹이를 주며 살아가게 해주시는 주인 앞에서 고개만 푹푹 숙이고 지란 거야. 큰 말이 분명히 막혔지만 아무래도 내가 두 아버지의 일체를 담당하는 지박이가 되기에는 품삯이라는 되어야 한다. 그래 부모가 내 돈을 받아먹고 살면 내 자식이나 그 냄새가 어딨는가. 아버지가 좋은 놈이면 내도 자식이지만 어디서 가족에게 건방져 이번이야. 그때 남편이 현관에 들어가며 벼락처럼 소리쳤어요. 아버지, 누구 찾으러 왔을까요? 아까 내 반에 다른 이, 허들레. 남편은 제 손을 잡고 자기 뒤에 숨으면서 목소리를 높였어요. 제발, 제정신 좀 차리세요. 요즘 세상이 너무 어둡고 엉뚱한 사람들 뿐이라는 게요. 이런 세상에서 어디서 이상한 논리로 누가 어디 있을까요? 돈이 있다고 해서 자신이 누구든 말도 안 되는 행동을 할 수 있는 것이 아니에요. 돈 없으면 천하, 그 아버지의 쓸데없는 말에 지쳐갑니다. 그동안 제가 아버지로부터 얼마나 창피를 받는지 아시나요? 아버지의 부자로서 관계를 유지하고 있는 친구들의 얘기를 아시나요? 아버지 보기엔 천박하다며 무식해서 나란히 있는 게 타락된다고 하십니다. 제 아버지는 모든 것을 돈으로 살고 있습니다. 아버지의 미래에 관해 궁금하다면 제가 성인이 되었기 때문에 아버지의 동의 없이 결혼을 할 자유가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 결혼에 끼어들지 마십시오. 놈, 너 지금 아버지에게 어떤 말을 하는 거냐? 결혼에 관여하지 말라는 것은 내 아들을 놓겠다는 뜻이냐? 내가 돈 없이도 살 수 있어. 내가 내 손을 놓았으면 좋겠다는 건 이해하지만 제 힘으로 충분히 살 수 있어. 그러니까 아들이 없었던 것으로 생각하세요. 남편은 나를 집으로 데려다주는 차 안에서 아무 말도 하지 않았어요. 제 탓이라고 생각되어 아무 말을 못하고 있었습니다. 잠시 후 남편이 조금 식은 듯이 말했죠. 앞으로는 우리 집으로 찾아와도 결코 나가지 마시고 결혼 신고를 한 뒤에 결혼하자. 그럴 때 우리 부모님들도 포기할 것이라고 봅니다. 그래도 어떻게 그래? 오빠를 부모랑 떼어놓고 내게 마음 편히 살라고 하는 게 무슨 소린데? 오빠라면 나한테 그런 말을 할 수 있겠습니까? 어쩔 수 없으니까 한번 일어나는 일이라고. 그래서 우리 생각만 하자. 그런 사건 뒤에 얼마 지나지 않아 남편은 우리 집으로 다시 찾아왔어요.
미안합니다만 나 유정이와 헤어질 수 없습니다. 양가 부모님의 축복을 받아 결혼했을지 모르지만 현재로서는 그게 불가능해 보입니다. 그래도 난 유정이를 행복하게 해줄 수 있다고 믿고 있습니다. 그러니 결혼을 허락해 주세요. 저희 부모님들은 불편해하는 표정이지만 남편이 굳게 주장하니 안도하는 것 같았어요. 앞으로 어렴풋이 예상되는 일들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끝까지 함께 해보겠다고 결심했죠. 시대적으로 허락받지 않아서 믿음을 지우기 위해 먼저 결혼신고를 했고 집이 마련되면 곧바로 합류하기로 했습니다. 그 사실을 뒤늦게 알게 된 어머님은 어쩔 수 없다고 하시며 뒷북질러 주셨어요. 아버님은 저를 불러 분명한 협박과 욕을 하셨고 아버님이 사직서를 내미자 그것을 덮어버리셨어요. 나의 딸을 앞세워 내 자식을 빼앗아 가려고 하고 입속에 사진 두 장이 들어가면 모든 걸 그만둔다. 난 사무적인 일을 못해. 그래서 혼인신고까지 했는데 너무 많은 일이 닥치고 있어. 어떻게 해야 할까? 결혼에 대한 내 결정을 대신 내가 내리겠다는 대신 내 아들의 결혼식을 제대로 치르게 하기로 생각했어. 결혼식을 제대로 하고 넘어갈 거라 생각했기 때문이야. 그런데 아버님께서 결혼을 허락해 주셨어요. 저도 남편도 예상치 못했던 아버님의 결혼 허락 소식을 듣고 모두 깜짝 놀랐어요. 그때까지만 해도 아버님의 속마음을 몰랐었기 때문에 어려움이 있었어. 우여곡절 끝에 상견례가 시작되었고 아버님은 결국 검은 속을 드러내셨어. 나도 사회적인 체면을 지키는 사람이니까 하나뿐인 자식을 대충하게 둘 수는 없어. 집은 제가 해줄 테니까 양자도 결혼식을 제대로 하고 넘어가기로 했어. 그리고 예단비는 그쪽 사장이 보내준 것대로 일억을 받고 되돌려주지 않고 깔끔하게 마무리하기로 했어. 남편은 예단비로 일억이 부족하다며 반발했지만 결국 부자간의 갈등으로 결혼식이 막혀버렸어. 그러나 어머님이 중재해서 예단비 문제는 끝내기로 했어. 대신 집은 남편과 대출을 받아서 구하기로 했고 두 사람이 함께 일하며 대출금을 갚아나가기로 했어. 결혼식은 호텔에서 올리게 하라는 아버님의 말씀이 있었지만 예산 문제와 식장을 구할 곳이 없어서 결국 성북동 한정식집의 야외에서 스몰웨딩으로 진행했어. 하지만 아버님은 결혼식 내내 심술궂은 표정이셨어. 그러나 결혼식이 이 정도로 끝나서 우리는 안심했어. 그러나 이 모든 일이 끝나지 않았어. 결혼식이 끝나고 신혼여행에서 돌아오니 아버님이 출근을 하지 않으시고 집에 계시는 거야. 어머니 말로는 아버님이 사돈 회사에서 일하기가 불편해서 새로운 직장을 알아보고 계신데 남편과 난 아버님이 더 이상 힘들지 않길 바랐기에 다행이라 생각했어. 그랬는데 어머니께서 제안했는데 아버님이 가게를 하면 어떨까요? 퇴직금을 받고 프랜차이즈 카페를 차리거나 치킨집을 운영해도 좋을 것 같다고. 하지만 엄마는 그러한 제안을 거절했어.
얼마 지나지 않아 이유를 알게 되었어. 아버님이 땅을 샀다는 소식이 들려왔는데 어디서 그 돈을 얻었느냐고 물어보니 퇴직금으로 샀다고 한다. 그 말에는 상의도 없이 행동한 아버님이 다르게 얘기했어. 그 땅은 노른자 땅이라고 했는데 노른자 땅이 뭐냐고 물었더니 금세 땅 값이 오를 거라고 한다. 남편에게 이야기했더니 그냥 웃으며 그래 보겠다고 했어. 땅이 돈이 될 수 있는지 알아보기 위해서 인터넷에서 토지이용계획원을 검색했어. 엄마가 알려준 주소를 입력했더니 맙소사, 아무 쓸모가 없는 맹지들과 함께한 것은 아니죠. 게다가 일억 원을 주고 산 땅의 실제 가치는 일천만 원도 안 된다고 해요. 완전히 속은 셈인 건 분명하지만 기분이 상했어요. 미심쩍한 느낌은 있었지만 이건 너무 심했어요. 그래서 그 길로 남편과 친정으로 달렸어요. 아빠, 그 땅을 판 사람이 누구냐? 누구 때문에 그런 똥 같은 땅에 일억을 받고 팔았냐고 하니 아빠는 그럴 리 없다며 곧 개발이 시작될 거고 땅값이 금세 오를 거라며 걱정하지 말라고 하셨어요. 그러자 참을 수 없는 남편이 태블릿을 들이밀며 공유한 정보를 보여드렸어요. 그런데도 아빠는 괜찮다며 손사리를 찌르더라고요. 옆에서 모든 이야기를 듣고 있던 엄마는 깊이 생각에 잠겨 계셨죠. 그리고 순간 엄마 입에서 땅을 판 사람의 이름이 나왔어요. 그것은 저희 시아버지였어요. 그가 예단비 일억을 못 주면 퇴직금으로 자기 땅이라도 사라고 한다더군요. 명백히 돈을 벌지 못할 땅임을 알면서도 어떻게든 엿먹이려는 짓을 부리었다는 거죠. 이에 아빠가 온전히 받을 퇴직금까지 날리며 엄마에게 거짓말까지 한 게요. 노른자 땅이라고 날이자니요. 그날 남편과 함께 시댁을 찾아가 돈을 돌려달라고 요청했지만 아버님은 끝까지 거절을 하셨어요. 은혜도 없이 해악을 당해 성의가 없는 자는 매질은 할 수 없으니까 어차피 낭비이길래 자신을 탓해라는 식이었어요. 그 더러운 다리막내 땅에 대한 비난을 내뱉는 입에서 이런 말이 계속 나왔죠. 그날부터 남편과 나는 시댁을 방문하지 않았습니다. 남편도 제 남편의 집에 가지 않을 것이며 손주도 머리카락 한 올이라도 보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돌려받기 위해서 돌아갈 생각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돌아서기로 했어요. 이후로 오 년이 지났는데도 시댁과 연락을 끊은 채 살고 있어요. 아버님의 회사가 어려움에 처했다는 소식을 들었지만 관심이 없었답니다. 제가 아버님의 속은 산 땅이 진짜로 노른자 땅이 되었다는 소식을 들렸습니다. 예전에는 십 년이면 강산이 변한다고 했지만 요즘은 강산을 변화시키는데 오 년만 걸린다고 하더니 그 말 맞다나 아버지 땅에 아파트가 들어섰어요.
그 덕분에 아버지는 엄청난 시세차를 남기고 땅을 팔 수 있었어요. 그 돈은 노후자금으로 고스란히 은행에 넣어두고 일부를 떼어서 수입차를 샀어요. 이게 사치라고 하실 수도 있지만 아빠는 평생 남의 차만 몰며 사신 분인데 당신만을 위한 차는 그에게 의미가 있는 거죠. 그래서 엄마가 먼저 그 차를 사자고 하셨대요. 열심히 일한 아빠에게 줄 선물로요. 아빠가 차를 받은 그날 가족 모두가 차를 타고 드라이브를 떠났어요. 수십 년간 남의 차를 몰고 왔던 길을 아빠 차를 타고 달려보자고 제가 제안하니 시댁 근처까지 왔더니 꿈에도 보고 싶지 않은 시아버지를 만났어요. 시아버지는 저희 차를 보고 어디 기사로 취직한 모양이구만. 하긴 종농 기질이 어디 가나 라며 말했어요. 근데 주인집 차를 함부로 탈 수는 없지 않아요? 일하면서 기선으로도 다니던 거 아니니까요. 이 말에 엄마가 발끈해 누가 기사 놀림을 해요. 우리 차예요. 그쪽은 일억에 넘기던 똥땅이 하루아침에 노른자 땅이 돼서 이 차까지 산 놈 아니겠어요. 죽을 때까지 일 안 하고 살다니 라고 소리쳤어요. 엄마의 말에 시아버지는 눈을 크게 떠며 뒷목을 잡았어요. 그런 시아버지를 뒤로하고 우리 가족은 서둘러 달아났어요. 그날 일을 생각하면 아직도 입술이 춤을 추고 싶어져요.